으쌰. 민깅, 민깅아. <gasps> 어떡하죠, 여러분? 완전 죽었는데? 어떡해. 아, 저는 장마라고 해서 비가 올 줄 알고 물을 안 줬는데. 아, 살 수 있을까요? 아, 못 살겠죠? 어떡해, 민깅아. 아, 참 마음이 착잡합니다. 아, 죽었네. 참 마음이 착잡하네요. 혹시 살아날 수 민깅인 같지만 날씨는 매우 좋습니다. 옆 건물에 애기가 사는군요. 추억이다, 야.
야, 요- 이제 진짜 야자 다 없어져가지고 석식도 없다며?
야자가 없어?
아, 이제 안에서 형하고 석식도 없대, 이제. 석식이 아예 없어졌대, 야자. 석식이 없어요? 와, 나 진짜 세대 차이 느껴.
와, 진짜 개미쳤다.
이러면서.
난 야자 있는 게 좋았어.
응.
나도, 난 진짜 야자 없었으면 공부 안 했을 것 같아.
난 어디 약간
난 너무 재밌었거든.
진짜 나도 야자 없었으면 정말 대학 못 갔어.
어, 나도. 그거라도 했으니까 그렇지.
그때 우리 막 엄청 재밌게 놀았던 추억. 난 재밌게 놀았는데.
나도 재밌었어.
나도 재밌었어.
그리고 숙제 그, 그때 다 꺼내서 다 하고 아니면 집에 책 가져가야 되잖아.
아니, 선생님이랑 같이 회상하는데, 그래, 참, 우리 해맑겠지. 이러면서. 토요일 날 와서 선생님, 선생님도 같이 떠들고 막 이러면서.
맞아.
말하지 마지.
우리 그러면 오 분 동안 말 안 해볼까?
오 분, 십 분은 하자.
<laughs> 할 수 있을까?
난 오 분도 길다고 지금 충격 먹었는데.
우리 한번 오 분 해볼까?
오 분.
지금 이십 분이야.
어, 딱이다.
마지막 한마디 한마디. 나 여기 브이로그에 중계할 뻔했어. 여러분 오 분 동안 말 안 할 겁니다.
아, 그런 거 하지 말라고, 제발.
엠씨병 있어서. 자, 지금부터 시작. 야, 안 매워. 야, 냄새가 매워.
괜찮아, 너 매운 거 짱 빨리 먹잖아.
고맙다.
나랑 비슷한 수준이야.
나 근데 불닭 못 먹잖아, 요즘에. 아까 엄마 원래 라디오 들어?
경찰이 패스트트랙 법안 지정 과정에서 벌어진 국회 내 충돌 사태에 대한 수사 상황에 대해 현재까지 열여덟 명의 의원에게 출석을 요구했고
진짜? 저건 어디 라디오인데?
몰라.
그중 네 명의 의원이 조사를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이용표 서울지방경찰청장은 오늘 출 오늘 밤은 전국에 구름이 많이 낀 가운데 남부 내륙 지역은 곳에 따라 소나기가 오겠습니다. 동해안과 남부지방은 열대야 현상이 나타나겠습니다. 내일도 전국에 구름이 많겠고 중부와 영남 지역을 중심으로 무더위가 이어지겠습니다. 오늘 중부와 영남, 강원과 전남 지역 등에 내려진 폭염주의보는 내일 부산과 광주 등으로 확대될 전망입니다.
내일도 덥대. 엄마, 근데 있잖아.
여덟 시 뉴스를 마칩니다. 지금까지 아나운서 김종현이었습니다.
왜?
내가 지금 까는 게 당근인지 당근 껍질인지 모르겠어.
당근이야?
어? 아니, 그러니까 내가 당근 껍질을 계속 쓸, 쓸고 있는 건지 아니면 그냥 당근을 썰고 있는 건지 모르겠어.
껍질 까고 있던데.
다 깐 거 같은데?
양파 까?
이렇게 까 그냥?
아니.
아!
지금 시각은 여덟 시 오 분 케이비에스 해피 에프엠 제이 라디오입니다.
이렇게 까, 껍질을.
어디까지가 껍질인데?
이거 보이는 거, 노란 거 보이는 거. 끝에도 까고 이렇게.
알았어. 엄마 다 깠네.
까.
어, 아, 좀. 뭐 얼마나 껍질이야.
자산 정약용은 이런 시를
이상우다, 이상우.
이상윤?
썼죠.
이상우.
아, 이상우.
모기 싸워봤자 소용없고
알아, 이상우?
모르지.
잠만 공연히 못 자기에 여름밤 지루하기가
난 배우 이상우 아는데? 김소연하고 결혼하네.
걔야.
일 년과 맞먹는 드림팝 이상우입니다.
에? 웬일? 이상우. 우. 엄마 대파는 어떻게 까? 끝에 잘라?
응.
그래,
어, 왜 토요일 날은 또 누구 만나?
친구들.
뭔 친구들?
대학교 친구들.
주변은 쟤 왜 친구들도 안 만나고 쟤는?
쟨 친구가 없나 봐.
왜 그래?
몰라, 내가 어떻게.
아싸야?
<laughs> 이거 까는 거 아닌가?
다 까. 저거, 대파.
아, 왜?
냉장고 넣어. 저거 봐, 벌, 벌레 뚫잖아.
알았어. 아, 엄마. 엄마가 벌레 끄는 걸 다 하잖아. 어디?
Never had a plan, never had a plan.
알라딘 오에스티 중에서 윌 스미스가 부른 Friend Like Me 첫 곡
맞아? 칼을 두 개를 쓰냐?
엄마가 두 개 줬잖아.
전상 팝
야! 이걸 이렇게 많이 자른 애가 어딨어, 이씨.
왜?
신청하셨어요.
여기를 이렇게.
안 설명 안
스트레스 받으니까 뒷목이 더
아, 그 설명을 해야 돼, 그걸?
해줬잖아.
누워서 듣고 있는데 이제 잘 것 같아요.
요 끝에만 이렇게 잘라야지. 이거 먹는 거를 다 아깝게, 이저, 씨.
아유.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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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